지금은 이제 현대모비스가 무조건 득점을 나와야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유재학 감독이 지시한 패턴이 있는데요. 서명진, 이우석, 다시 서명진 열려 있어요. 석점 들어갑니다.
좋아요.
서명진.
네, 찬스를 이어갑니다.
자,
아, 찬스 아니고 기회를 이어갑니다. 예, 현대모비스.
중요한 석점을 서명진 선수가 넣어줬습니다. 80대 76입니다.
네. 정말 이제 플레이오프 다운 경기예요. 이런 경기를 보고 싶은 겁니다.
이재도 앞에는 서명진,
작은 거 하나가 승패를 가를 수가 있습니다.
왼쪽으로 뚫어냅니다. 이재도! 결정적인 득점입니다. JD4 이재도 선수가 해냅니다.
아, 큰 득점이 나왔어요.
네. 솔로 빠르게 돌아섰고요.
네.
올려놓습니다. 자, 넉점차 1분 남았습니다.
아직은 모릅니다. 네.
1분.
선수들의 집중력은 지금 최고 상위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손에 땀을 쥐는 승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재도입니다.
이때는 좀 더 모험적이고 좀 더 적극적인 그런 선수가,
이번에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티빈 문성곤! 문성곤이 나타납니다. 리바운드가 있는 곳에는 문성곤이 있습니다. 안양 KGC가 챔피언 결정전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갑니다.
아, 정말 이 득점 컸습니다.
야,
지금 왜냐 뚫렸기 때문에 박스아웃 할 수가 없었어요. 최희 선수가 놓쳤어요.
네. 아, 방금은 사실 이재도 선수가 좋아하는 방향이 아니라 오른쪽이었거든요.
네.
예. 하지만 문성곤 선수가 뒤에서 따라와 주면서 이 공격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저 이 득점은 거의 돈으로 환산하면 한 2천, 5천만 원짜리 득점 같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자, 44.2초가 남았습니다.